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임영웅님이 공연장에서 너무너무 예쁜 행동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이야기를 모아보니까 정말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요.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의 메이킹 필름 소식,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청호나이스에서 임영웅님의 촬영 현장 메이킹 필름을 공개를 했습니다. 1분이 좀 넘는 영상인데요. 자세히 보면 촬영장이에요. 스태프들 엄청 많습니다. 큰 화면이 있고요. 영웅님이 시원한 하늘색 계열의 남방을 입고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차 안에 들어가서 인사를 해요. 이제 앞에 있는 스태프분들에게 인사하는 거죠. 차 안에서 시원한 이제 얼음컵을 들고 포즈를 잡고 활짝 웃습니다. 감독님이 액션 하니까 영웅님이 딱 준비를 하고 바로 표정 연기를 하죠. 너무 시원해서 깜짝 놀라는 겁니다. 중간에 이렇게 헤어도 다듬고요. 지금 얼음을 새끼손가락에 끼고 있는 걸 보니까 이 얼음이 모형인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찍어야 하니까 진짜 얼음 빨빨 녹으니까 모형으로 한 것 같고, 실제로 CF를 보면은 지금 여기서 지금 차 위에서 얼음이 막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다 CG 처리가 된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음이 없는데 얼음이 나오는 것처럼 연기를 하는 겁니다. 연기력이 좋아야지만 가능한 건데 영웅 잘 해내는 모습이죠. 또 마지막에는 물을 마십니다. 이때는 진짜 얼음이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또 중간에 이제 메이크업도 바꾸고요. 녹색 화면 앞에서 포즈를 취합니다. 이거 뒤에 이제 뭔가 합성이 되기 때문에 포즈를 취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커피 들고 포즈를 취하고 촬영이 마무리가 되자 또 인사를 하고 마무리가 되네요. 팬들 반응 보면 연기하는 거 봐라, 표정 봐, 너무너무 귀엽네, 멍뭉이 왜 이렇게 귀여워, 이뻐 이뻐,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산 영웅시대에서 20일에 중증 장애인 시설 어린 양의 집에 이렇게 물놀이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몸이 힘들어서 시설 안에서만 생활을 하는 이제 분들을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사람들이 많은 곳을 피해서 수영장 시설이 준비되어 있는 단독 펜션을 빌려서 진행을 했다. 물총싸움, 공놀이, 수영 등 참여한 이용인들과 선생님들이 모두 행복한 웃음에 힘든 줄 몰랐다라고 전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이게 이 영웅시대 분들이 직접 펜션을 빌린 거라고 합니다. 지금 성수기라서 가격이 어마어마할 텐데요. 이렇게 물놀이 공간을 제공을 좀 해줬습니다. 정말 재밌어 보이네요.
또 원장님께서 이런 말을 했대요. 이용인들이 한 달 전부터 기대에 부풀어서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렇게 후원 증서도 지금 받았고요. 이렇게 여름에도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임영웅님 콘서트에 가시는 분들은 이 적을 문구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다양한 문구가 있는데 어떤 분이 이런 문구를 적었어요. 파리에서 형아 왔다 메시라고 딱 적은 거예요. 그래서 영웅님이 돌출 무대를 막 걷다가 그 피켓을 봤어요. 손으로 살짝 가리키면서 아이고 메시 형아가 오셨어요 하면서 활짝 웃습니다. 팬들은 메시 형이 진짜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메시 형한테 보내드리고 싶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 도중에 계속 끊임없이 팬들을 보면서 피켓도 계속 확인을 하는 것 같아요. 혼자서 2시간 넘는 공연 하량, 팬들과 소통하고 멘트하고 피켓 보고 눈 마주치고 손잡고, 와 정말 몸이 10개라도 부족한 이제 그런 스케줄이 좀 아닌가 싶네요. 영웅님이 콘서트에서 했던 행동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임영웅님이 돌출 무대 쪽으로 이렇게 걸어 나가요. 그래서 한 팬을 보고, 한 관객을 보고 이런 말을 합니다. 머리를 왜 밀으셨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거 나중에 이제 다른 옷을 갈아입고 돌출 무대에 나갔다가 들어오는 곳에서 그분을 찾았어요, 영웅님이. 그리고 손을 딱 잡아줍니다. 손 잡고 엄지척 해주고 건행까지 좀 하는 모습이었어요. 팬들은 아 그냥 너무 다정해서 팬들 챙겨준 거구나 하고 넘겼는데 이게 사연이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영웅님이 신나는 오프닝 무대를 마치고 그럼 본격적으로 눈을 마주치고 인사를 하겠습니다 라고 돌출 무대 쪽으로 걸어 나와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하면서 피켓도 읽고 어르신들에게 허리를 굽혀 인사도 하고 헤어스타일, 의상을 보고 엄지척을 해줍니다. 또 돌출 무대에 이렇게 걸어가다가 이런 멘트를 해요. 3구역 중간쯤이었대요. 삭발은 왜 하셨어요? 하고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인천 마지막 콘서트였다고 합니다. 그 멘트를 듣고 이제 이분은 직감적으로 아, 내 친구가 영웅님하고 눈을 마주쳤구나. 오늘 완전 개 탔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이 친구는 얼핏 보면 삭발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베넷 머리처럼 머리가 새로 나오는 중이거든요. 좀 감이 오시죠? 공연 끝나고 나오면서 전화를 걸어서 아까 삭발한 얘기 한 거 너 보고 한 거 아니야? 웅님이 너 봤다고 했잖아. 완전 대박이다. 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왜? 뭐가? 나 오늘 손도 잡고 눈도 마주치면서 웅님이 아프지 말고 건행하라고 했어. 돌출 통로 쪽도 아닌데? 진짜? 리얼? 정말이야? 그 말을 듣고 이제 임영웅님이 인생 찬가 엔딩 때 본 무대로 돌아가다가 3구역쯤에서 악수를 하던 모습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본 무대로 이어지는 길에는 높이 때문에 요즘에는 악수를 잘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오늘은 악수를 해서 좀 의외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그게 제 친구였나 봐요. 지난 겨울에 갑자기 암 진단을 받고 수술과 항암까지 폭풍 같은 2022년 상반기를 보낸 친구. 수술하고 이틀도 안 지나서 카페에 동력을 올려서 너 지금 수술하고 나서 무리하면 절대 안 된다고 잔소리에 손가락은 움직여지니까 하게 된다는 친구. 영웅시대에서 만나 통화만 하다가 고향 콘에서 처음 얼굴을 봤는데 그 힘든 시간을 보낸 사람같이 안 보여서 환자인 줄 모르겠다고 하니까 머리 싹 빠져서 가발 쓰고 와서 그렇게 보일 거라던 그 친구가 덥고 답답하던 가발을, 그날은 머리가 그나마 머리카락이 좀 났다고 이제 가발을 벗고 온 거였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영웅님이 이제 항암 치료 때문에 머리를 민 관객을 보고 이렇게 손을 잡아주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라고 이렇게 그런 말을 해준 거죠. 참 마음이 너무 이쁩니다. 이제 어린 친구들이 이거를 뒤늦게 이제 안 거예요. 그냥 손잡고 건행한 줄 알았는데 이런 엄청난 사연이 있는 거죠. 지금 이게 어린 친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화제입니다. 난 반응을 보면 영웅님 헐 감동이네. 그분한테도 큰 힘이 됐을 것 같아. 따숩다. 기억을 하고 있었다니 마이크 내리고 눈 마주치고 손잡아주면서 건강하라고 했대라고 감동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감동적인 부분이 있죠. 지금 이 글을 쓰신 분이 영웅님을 좋아하는 이제 팬클럽에서 만난 거예요. 새로운 이제 우정을, 새로운 친구를 하나 얻은 셈이죠. 이렇게 매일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어떤 분이 공연 자리에 대해서 질문을 올렸습니다. 미안, 안 가봐서 잘 몰라서 부모님이랑 공연장 같이 가는데 더 좋은 자리에 앉으시려고 하는데 어디가 좋은 거야. 런웨이 자리 하나랑 돌출 끝쪽 둘 중 보면 지금 이렇게 2구역이랑 13구역 자리가 있습니다. 한 장 한 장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랑 따로 앉게 되는데 더 좋은 자리 엄마 앉혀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점을 찍은 거죠. 이 팬들이 무조건 돌출이지. 생각할 거 없어. 무조건 2구역. 2번 손터치 가능하다. 당연히 2구역하고 딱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너무 부럽다. 재밌게 보고 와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참 자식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